안녕하세요, 에린입니다. 오늘은 어, 제가 새로운 게임을 어, 하려고 하나 앱을 다운받았어요. 바로 먹방퀴즈 온라인이라는 게임인데요. 제가 언제 한 적이 있어서 다른 그런 거 분식이었던가? 그런 거 다른 거라는 건 이해해 주시고요. 오늘 먹방퀴즈 온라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맨 처음에 앱 그림에서는 허니버터칩이 나오네요. 제가 했던 분식, 아, 분식 맞다. 떡볶이. 제가 단어 빨리 못 찾은 거는 양해 또 부탁드리고요. 음, 순대. 네. 오, 오뎅 어딨지? 뭐야? 어묵이야? 아, 어묵이구나. 오뎅, 오뎅 아닌가? 튀김. 튀김. 어, 다음 스테이지. 자, 이 스테이, 스테이지를 끝냈습니다. 신라면. 신라면. 되게 재밌네요. 이거는 되게 오래된 라면인데 삼양라면입니다. 삼양라면. 이거 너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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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저희, 저희 학교에서는, 저희 학교 저희 반에서는, 저희 반에서는 마니또를 합니다. 혹시 지금, 지금철에 마니또 하시는 분들은 댓글 달아주세요. 이거는 진라면입니다. 진라면. 되게 요즘 많이 먹는 라면이라고 하는데 이건 제가 진짜 좋아하는 라면, 참깨라면이에요. 깨 라면. 제가 진짜 좋아하는 라면이에요. 이거는. 자, 또 다음 스테이지로 넘어가게 됩니다. 어? 삼계탕? 어, 순댓국. 어, 갑자기 생각이 안 났어요. 순댓국. 순댓국 진짜 맛있죠? 어? 콩나물국? 물국. 음, 맞다. 계란찜? 계란찜. 란. 에? 란이 없는데? 아, 음, 음. 잘못했네. 계란찜. 된장찌개. 된장찌개.
미역국. 미역국. 이건 누구나 아는. 왜 또 국이 없어? 여기 있다. 내가 단어를 잘 못 찾아서 죄송합니다. 돈가스. 맛있는 돈가스. 여러분 돈가스 좋아하시나요? 저는 되게 많이 좋아해요. 오, 타코야끼다. 대박이네요. 제가 영상 찍기 전에 타코야끼 영상을 보고 왔거든요. 아, <clears throat> 회, 회, 우동. 헉, 대박이다. 초밥. 아, 초밥. 뭐야, 뭐야, 초, 어, 여기 있다. 초밥. 깐초. 제가 좋아하는 과자. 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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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깐. 깐초. 지금 굉장히 잘 되고 있습니다. 어, 제가 진짜 좋아했던 과자예요. 전 좋아하는 과자가 되게 많기 때문에. 양파링. 아이고. 양파링. 이거 뭐지? 어, 죄송합니다. <coughs> 죄송합니다. 감기가 걸려갖고. 이거 뭐지? 어, 아, 바나나 킥. 오, 갑자기 생각이 안 났어. 오, 감자 그거 아닌가? 오, 감자. 맞는 것 같은데? 음, 음, 뭐, 아, 어, 오, 감자. 응. 오, 감자. 오, 감자. 주스바. 주스바 좋아하시는 분들은 댓글 좀 달아주세요. 근데 제 영상에 요즘 댓글이 좀 많이 안 나오더라고요.
음. 저 구구콘 되게 좋아했어요. 월드콘이랑. 월드콘. 음, 되게 쉬, 쉬, 쉬워요. 수박바. 수박바. 다음, 다음 영상에서는 또 게임을 할 건데, 저는 대체로 다 게임 영상을 할 거예요. 슬라임은 요즘 안 할 거예요. 제가 슬라임이 이제 별로 좀 없어갖고, 나중에는 한번 요즘 유행은 조금 지났지만 그거, 그거 해볼 거예요. 그 뭐냐? 그 뭐지? 어, 어, 쌀국수 맞는 것 같은데. 모르겠다. 그, 인스, 인스. 여러분, 인스 아시는 분들은 댓글 좀 꼭 달아주세요. 꼭, 꼭. 인스를 보여드릴 거예요. 제가 갖고 있는 인스들을 공개할 겁니다. <laughs> 다음 영상에서는. 그리고 인스 영상 끝난 뒤에 다른 영상에서는 나의 최애키라고 오빠돌이랑 언니들 둘, 둘 다, 둘 다 해보고 시간 남으면은 다른 게임도 해볼 거예요. 재밌겠죠? 아, 이게 뭐지? 어쩔 수 없이 힌트를 봐야겠어요. 예? 아, 콩국수. 아, 저 이거 알았었거든요. 근데, 근데, 음, 갑자기 보니까 생각이 안 났어요. 아, 콩국수. 아, 잘해야겠다. 어떡하지? 여기 이렇게 막 초밥이 있는데. 포기할래요. 아, 이게 너무 어려운데. 여기 보시면은, 짜잔, 이렇게. 나의 최애캐, 오빠돌, 언니돌, 이렇게 있습니다. 자, 음, 네. 어, 게임이 너무 어려워갖고 다른 게임 해보고 싶은데? 어, 제가 예전에 하려고 놔뒀던 요 미로 게임 한번 하고 끝내겠습니다. 지금 시간이 제가 별로 없어갖고 이 밤에 한 이유가 제가 영상하는 걸 사실 까먹고 있었어요. 죄송합니다. 아, 뭐야, 소리가 너무 크네. 잠시만요. 영상 같, 같거든요. 그래서 좀 조용히 좀 하겠습니다. 자, 이름을 입력하시, 아, 잠깐만, 잠깐만. 이름을, 음, 저는 그냥 에린, 에린이라고 하겠습니다. 저는 에린이라고 합니다. 아, 한 글자 아니군요. 아, 그냥 구독 에린. 오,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바로, 바로 열쇠를 주었고요. 제가 이 게임 한번 해본 적이 있어서 쉬울 것 같아요. 네. 쉬울 것 같고요. 음. 어, 열쇠를 찾았으니 열심히 보석도 먹고, 보석을 먹어야 회복하면서 열쇠를 많이 얻을 수 있습니다. 지금 제일 꿀팁. 어, 저기 열쇠가 있다. 열쇠가 있는 곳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내 목소리 살짝 비트박스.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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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아이스크림이요. 음, 아이스크림 맛있게 먹어요. 어, 저기 있다, 저기. 저기 가야 돼. 들어가야 돼. 아, 제가 사실 이거 잘 못해요. 음. 혹시 미로찾기 하다가 구독 에린 주신 분들은 댓글 좀 달아주세요. 제가 언제나 이 미로찾기 게임을 참여할 거니까 보신 분들은 댓글이나 채팅으로 말해주세요. 아, 이거 채팅할 수 있나? 모르겠다. 아, 채팅할 수 있네. 아, 아무튼 채팅 한 번만 해주세요. 오, 용. 삼 라운드, 사 라운드까지 하고 끝낼게요. 시간이 별로 없어갖고 죄송합니다. 나중에는 해결할 거예요. 인스. 제가 인스가 좀 많아서 좀 재밌을 것 같아요. 나도 왠지 재밌게 채울 것 같아요. 아, 보석. 보석을 먹어야지. 좋습니다. 열쇠. 이번에는 보스도 있어서 좀 어려울 것 같네요. 아, 죄송, 죄송해요. 충전 때문에. 아, 보석이. 어, 보석이다. 열쇠. 열쇠야, 어디 있니? 아! 헐. 아. 어, 잠시만요.
어, 저기 열쇠가 있습니다. 어! 큰일 날 뻔했다. 아, 진짜 큰일 날 뻔했다. 저 진짜 깜짝 놀랐어요. 저 깜놀했어요, 지금. 자, 이것까지 클리어하고 마치겠습니다. 보석 먹고. 이번에는 열쇠가 어디에 숨어 있을까요? 어! 어! 어? 제 껴있는 것 같았었네. 음... 어딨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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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무튼 짧은 영상 오늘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죄송한데 다음 영상에서는 꼭 긴 영상이 나올 수도 있어요. 여러분 아무튼 재밌게 보셨다면은 댓글과 공, 댓글과 공유, 좋아요, 구독 많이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우리 찾아보도록 해요. 그리고 영상 업로드 날짜는 항상 매주 금요일입니다. 그럼 안녕!